자, 오늘 찍을 영상은 오랜만에 포켓몬 럭키블럭 배틀을 가져와 봤고요. 원래는 류오랑 같이 해야 되겠지만 오늘은 특별하게 여기 있는 포켓몬스터 챔피언인 레드와 한번 싸워보는 컨텐츠를 가져보겠습니다. 자, 과연 아재미는 레드를 이길 수 있을지 저와 같이 알아보러 갑시다. 일단은 럭키블럭 한 세트를 까서 레드를 이길 수 있을 만한 파티를 만들어야 되는데 레벨은 칠십으로 고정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전설의 포켓몬이든 좋은 포켓몬이든 많이 많이 떠줘야겠죠. 기술도 잘 나오고. 어? 화강돌이 환상의 포켓몬이 아니라 일반 포켓몬이었죠? 그래도 나름 특이한 포켓몬으로 알고 있는데 화강돌 내가 알기로 일반 포켓몬일걸? 일단 잡아주고요. 얘가 특이한 포켓몬이지 조로아크처럼 특이한 포켓몬이지 환상의 포켓몬은 아니었거든요, 제 기억상으로. 그 다음에 다음 눈쓰개 버려! 눈소랑도 아니고 짜랍고 진화시키면 좋지만 진화를 못 시키죠. 일단 계속 계속 까보자고. 일단 잡아서 좋은 포켓몬들, 진화한 포켓몬들. 어, 로켓단은 저리 가고. 야, 톱치가 시비 걸려 계속 쫓아오는데? 야, 시비 걸 거냐? 야, 시비 걸 거네. 파티가 쟤네가 일 세대 스타팅 세 마리랑 피카츄는 확정이겠죠? 레드니까? 그걸 좀 카운터 칠 수 있을 만한 포켓몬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오! 톡분원! 나쁘지 않죠? 잡아봅시다. 근데 레벨이 낮아서 좋은 스킬을 가지고 있으려나? 이어롭, 투구, 두까비, 뿔카노. 어, 딱히 좋은 게 안 뜨고 있어요 지금까지. 벌써 한 스무 개 깠는데 데로트 챙겨갈까? 아니야, 데로트는 별로야. 이렇게 좋은 포켓몬이 드디어 한 마리 나왔네. 맘목구리 좋죠? 스킬이 좋다는 가정한데, 야, 니 스킬 좀 보자. 어, 신발보트 일격기도 있네요? 어, 얘, 얘, 얘 키워야겠다. 여차하면 그냥 일격기로 기도하고. 맘목구리는 스킬이 어, 이게 똥인 거죠? 개똥이죠? 진흙폭탄밖에 없어요, 공격기술. 고스트, 아, 팬텀으로 나오지. 레벨도 높은 게. 그럼 잡았을 텐데. 오, 윈디 나쁘잖아요. 일단은 마음껏 잡고 피씨에서 골라 쓸 수 있으니까 일단 막 나쁘지 않은 포켓몬 있으면 바로바로 잡자고. 바로 이렇게 말이야. 마토볼이란 말이야. 오, 일단 첫 전설 프리저. 그럼 전설의 포켓몬이 좀 자주 떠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전설의 포켓몬은 기술이 대부분 좋긴 하거든요, 꽤. 그렇지, 이렇게 말이야. 솔가레온 말이야. 이거 네크로즈마까지 뜨면 그냥 네크로즈마, 울트라 네크로즈마 제트 꺼내가지고 합치시킬게요. 근데 벌써 딱 반 세트 깠거든요? 근데 전설 두 마리에 쓸만한 포켓몬이 투고보단 한 마리, 세 마리밖에 못 모았어 사실상. 여차하면 화강룰 쓰고. 꼬리선 아니야, 아공이 아니야. 무려 최강의 트레이너 레드를 잡으려고 하는데 이 정도는 안 되죠.
절각찹? 일단 데려가. 어, 자꾸 시비를 걸어. 뭐, 무엇이? 쪽? 뭐야, 뭐, 뭐가 나온 거야? 뭐야? 아무튼 플라이테. 일단 생각해보니까 기술 좀 봅시다. 얼음뭉치 밖에 없네. 얘가, 아우, 얘, 얘가 다행이다. <laughs> 휴, 오, 욕할 뻔했잖아. 다행히 얘가 좋은 기술이 많네요. 프리저? <laughs> 프리저 못 쓰겠는데? 펜드라 데려갈게요. 분또돌이 아니야. 돼지 아니야. 실쿤 아니야. 니아오볼도 아니야. 프리저는 이거 못 쓰겠는데요. 일반 포켓몬보다 쓰레기인데요? 거대 코뿌리? 거대하니까 그만큼 힘도 세지 않을까? 미끄네일. 아, 미끄레곤으로 진화시키면 그나마 육백 쪽이긴 한데. 킹크랩. 너, 너 혹시 가위 자르기 있냐? 여차하면 일격기 여섯 마리 모아가지고 일격기로 잡으면 돼요. 삼십 퍼센트 확률로 죽일 수 있다고. 근데 벌써 몇 마리 안 남았어요. 히드론! 좋아! 히드론도 나와주고 데로트를 그냥 잡잖아. 일로와. <laughs> 슬슬 불안하자. 그냥 안 잡으려고 했던 애들도 몇 마리 잡아야겠다. 자, 이 아홉 개 남았죠? 하나? 여기서 전설의 포켓몬이 뜰 거라고 믿어요. 자, 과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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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난 망했어.
어림없는 소리.
블래키 내려갑니다. 블래키가 탱커죠? 자, 바로 세 개 따라단 따라단. 난 망했어. 그럼 피씨에서 잡은 포켓몬들 일단 안 쓸 거 먼저 빼주자고요. 윈디, 불끄럽니, 물기, 번개없니. 어, 얘는 꼭 데려가야 돼요. 얘는 꼭 데려가고, 얘 빼고, 얘 데려가고, 얘는 아직 생각해보고 나머지 기술 좀 봅시다. 얘는 빼고요. 어허, 좋은 스킬이 많이 많이 받아야 되는데 뿌리박기, 씨 뿌리기, 도깨비로 이상. <laughs> 와, 역겹다. 얘. 얘 데려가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일단 데려가봐. 히드런, 마그네톰, 아이언헤드, 분연 나쁘지 않아요. 오, 스킬 세트 나쁘지 않아요 진짜로. 아, 얘 가위 자르기 없네요. 너, 너 탈락. 거대 코뿌리 넌 뭐 있어? 암속부 뿔찌르기, 떨어뜨리기, 지진. 오, 개 좋은데 스킬 세트? 진짜 좋은데? 너 일단 후보. 어, 넌 탈락. 공격 기술이 하나도 없죠? 가위자르기. <laughs> 아니, 너도? 어, 이렇게 내려가겠습니다. 일격기가 두 마리? <laughs> 어찌되든 나도 모르겠다. 어떻게 되든 난 모르겠다. 일격기로 어떻게든 잡으면 되겠지. 일단 레벨 전부 다 칠십으로 맞춰놓겠습니다. 야! 자, 이렇게 해서 모든 포켓몬 레벨 칠십 맞춰주었고요. 과연 이제 이 아재민이 최강의 포켓몬 트레이너 레드를 이길 수 있을지 한번 배틀해 보겠습니다. 좋아, 덤벼보라고. 레벨은 똑같다고. 와, 역시 레드 하면 피카츄죠. 하지만 피카츄 잘못 걸렸어. 나 지진이라고.
빵이야! 어, 바로 마무리. 뭐야, 라프라스 나오잖아. 근데 원컵 나버렸네? 자, 얘는 또, 또 지진 쓰면 되지 않나? 아, 파도타기 한방. 와, 원컵 났어. 이런 경우에는요, 솔가레온에서 강철 타입 기술로 얼음을 박살내버립시다. 메테오 드라이브. 오, 버티네? 어우, 어, 괜찮아. 강철이라 안 아파. 자, 메테오 드라이브. 아, 아파. 빵이야. 오, 또 버텨? 말도 안 돼. 자, 마무리해주고요. 자, 얘는 히드런으로 갈아 끼면 엄청 안 아프겠죠? 그치! 불꽃 타입 기술 받아서 불타입 기술이 강해지지. 히드런 특성으로 불꽃 타입 기술 업그레이드 되고요. 그럼 내가 더 아프지 않을까? 써볼까? <laughs> 와, 불을 태우는 불꽃 개세죠? 자, 마그마스톰 한 번 더 마무리. 어, 빗나갔네? 아우, 잠시만, 마그마스톰 마무리. 어, 그렇지. 자, 잠만보 마그마스톤. 근데 이상하다. 기술하고 능력치도 아, 세긴 하네. 야, 절각참아, 쟤 체력 많거든? 가위 자르기로 일격기 마무리하자. 확률 삼십 퍼센트야. 간다.
Nope.
아, 빗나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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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번 더 가위 자르기.
Nope.
아, 빗나갔어. <laughs> 으악. 한 번 더 가위 자르기. 가위 자르기.
Nope.
아, 빗나갔어. 제발 가위 자르기.
Nope.
아, 빗나갔어. <laughs> 이거 맞긴 해. 가위 자르기.
Nope.
아! <laughs> 말도 안 된다고. 자, 솔가레오 내보냅시다. 메탈 드라이브. 그렇지. 개세죠? 아, 백만 마력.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근데 상대 아직 거북왕 남았지, 그지? 솔라빔 버틸 수 있을까? 한 대, 두 대를 버텨! 아! 윈디야 번개 엄니 있어요? 마무리! 아, 뭐, 아우, 왜 이렇게 약하냐? 한 번 더 마무리! 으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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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불꽃 엄니 한 대로 마무리 할 수 있다. 헛! 야, 메가진화는 아니지. 아! 아! 졌어. 이럴 수가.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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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마지, 마지막에 한 마리를 못 잡아서. 아니, 억울한 게 이거 가위 자르기 개쓰레기예요. 아, 이걸로 어떻게 이겨요? <laughs> 명중률이 삼십 퍼센트면 세 번 쓰면 한 대 정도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뭐 다섯 번 쓰지 않았냐? 한 대도 안 맞네. 한 대라도 맞았으면 이겼을 텐데. 그죠? 아, 개아쉽다. 역시 최강의 트레이너는 아직 이길 수가 없는 건가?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유바!